예, 이 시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시편입니다. 시편 147편 3절 되겠습니다. 구약성경 시편 147편 3절 성경 보시고 스크린 보시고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 도다. 아멘. 다 같이요. 상처를 뛰어넘자. 뭘 뛰어넘어요? 점프. 우리에게 주어지는 아픔, 상처를 우리는 뛰어넘어야 됩니다. 극복해야 돼요. 다시 어게인 도전해야 됩니다. 성장해야 돼요. 성숙해야 됩니다. 9월의 날들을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돼요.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평안도 주시고 기쁨도 주시고 복도 주시고, 물론 우리가 구하는데 우리의 삶의 현장에는 은혜와 평안과 기쁨은 너무 부족하고 너무 약할 때가 있습니다. 지금도 지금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지만은 내 마음 한 구탱이 구석에요, 상처가 있잖아요. 아직도 여전히 치료되지 못한 상처들이, 아픔들이 있습니다. 부끄러운 과거, 내 속에 숨겨져 있는 죄의 문제들, 아직도 누가 너무너무 미워, 미움, 시기, 질투, 분노가 내 속에 상처로 남아 있습니다. 내 속에 이 알량한 자존심, 프라이드, 자존심, 이것이 잘못되면 열등감이 되는 거예요. 서로 비교하고 의식하고 에이씨, 에이씨, 우씨 하면서 어떻게 자신의 삶을 자꾸만 이렇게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열등감의 상처가 있습니다. 갈등이 있다고요, 살면서. 나를 배신한다고요, 누가. 내 뒤통수를 쳐요. 실패, 슬픔, 오해, 안타까운 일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내 삶의 현장에 상처가 나를 힘들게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과 자꾸만 멀어질 때가 있어요. 누구는 그 상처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매달리고 간구하고 찬양하고 말씀 붙잡는데 누구는 어떻게 해요? 낙심하고 절망하고 포기하고. 얼마나 안타까워요. 기도해도 응답이 없는 것 같아요. 찬양을 드려도 그냥 가슴은 허전하고 공허할 때가 있어요. 바로 그때 약속의 말씀, 이 진리의 말씀, 생명의 말씀, 이 구원의 말씀을 꽉 붙잡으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찬양합니다. 우리 기적의 하나님 2절만 찬양합니다. 2절. 우리 기적의 하나님 나를 치료하시고 고치시고 나를 살리소서. 우리 찬양으로 고백합니다. 2절 2절.
2절입니다. 그 어느 날 아무 예고도 없이 내 삶 속에 슬픔이 임했네. 원인을 찾으며 애써 봤지만 나는 무력한 자였네. 내 영혼아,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 얼굴에 도우심을 인하여 내가 오히려 찬송하리라. 아멘. 나의 좋으신 주님, 나의 좋으신 주님, 죽은 자를 살리며 모든 병을 고쳤던 주님, 기적의 하나님, 기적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그는 나를 고쳐주셨네. 내 영혼아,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낭망하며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 얼굴에 도우심을 인하여 내가 오히려 찬송하리라. 아멘. 나의 좋으신 주님, 나의 좋으신 주님, 죽은 자를 살리며 모든 병을 고쳤던 주님, 기적의 하나님, 기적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그는 나를 고쳐주셨네. 그는 나를 고쳐주셨네. 그는 나를 고쳐주셨네. 아멘.
고난, 시련, 환난, 질병, 아픔, 실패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세요. 하나님을 앙망하세요. 하나님을 wait 기다리세요. 하나님을 소망하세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치료와 고침과 회복과 승리의 삶을, 강건한 삶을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믿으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고난 중에 말씀을 붙잡아야 돼요. 상처가 있을 때도 말씀을 붙잡아야지 우리가 승리할 수가 있어요. 오늘 시편 147편 잘 아시는 말씀이죠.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을 다시 재건합니다. 재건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고백이죠. 유다 예루살렘 백성들은요, 전쟁을 겪었어요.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빼앗겼어요. 상실, 상실, 상실감이죠. 포로 생활을 70년 했단 말이에요. 깊은 상처가, 깊은 아픔이 그들에게 있었잖아요. 그러나 지금 어떻게 해요? 이 시인은, 시편 저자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상한 마음을, 우리들의 상심한 마음을, 우리들의 상처를 하나님이 치료하시고 치유하시고 고치시고 예루살렘을 다시금 어게인 회복시켜 주심을 믿습니다. 고백하잖아요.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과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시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상처, 무슨 처? 상처를, scar, 상처를 어떻게 만져주시, 터치. 그럼 어떻게 해요? 힐링, 치료의 역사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남을 믿습니다. 상처를 뛰어넘어서 승리의 삶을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셔요. 오늘 시편 147편 3절 말씀합니다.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 것. 누가? 하나님이. 하나님이. 상심, 그냥 마음이 아 슬프다, 아 슬프다, 안 됐다, 이게 아니, 내 마음이 완전히 산산조각 박살난 거예요. 부서진 겁니다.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러한 상태, 상황을 의미합니다. 상심한다, 상심하다. 그런데요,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의 그 상심의 마음, 부서지고 깨어진 마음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난 모르겠네, 네가 알아서 해라. 그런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아무개야 힘들지, 아무개야 많이 아프지. 우리를 어떻게 해요? 친히, 다이렉트 찾아오셔서 우리의 아픔을 어루만져 주시고 우리 아픔을, 상처를 싸매시고 치료하시고 다시금 일어나게 하시는 하나님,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되심을 굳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정답 아시죠? 정답, 해답이 뭐예요? 상처받은 영혼들, 고통과 실패와 아픔 속에 있는 우리들이 어떻게 해요? 고침받고 치료받을 수 있는 그 길, 노하우, 방법이 뭐라고요? 나를 지으시고 나를 만드신, 내 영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 상규 형제님 어떻게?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돼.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돼요. 그래서 나를 지으신 하나님을 만나면 내 마음의 상처, 내 마음의 아픔, 영적인, 육신적인, 정신적인, 영적인 모든 아픔과 질병, 하나님이 예수님의 말씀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퍼펙트하게, 완전하게, 완벽하게, 온전하게 치료하시고 고쳐주심을 우리가 또 굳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은요, 단순하게 아무개 성도님 힘들죠, 그냥 위로의 말씀이 아니에요. 이 말씀은 능력의 말씀의 파워, some power, 능력의 말씀이, 이 말씀은 사랑의 말씀이, 이 말씀은 promise, 약속의 말씀이. 괜찮아, 괜찮아. 우리의 상처를 그냥 커버, 덮어 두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그 상처를 어떻게 해요? 치유하시고 고치시고 그 상처를 통해서도 성숙한 신앙의 은혜의 길로 나가게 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성도님들, 상처는요 더 이상 패배의 흔적이 아닙니다. 요즘 내 상처가 많아요. <laughs> 상처가 많아요. 어이, 자는데 얘 모기가 <laughs> 막 물어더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유, 내 피가 그렇게 맛있는지 나한테만 <laughs> 달겨들어 이 모기가. 오늘 다 두 마리 잡았어요. 내가 잡은 게 아니라. 참, 상처, 상처. 그 상처는 패배의 흔적이 아니에요. 패배의 흔적이 아니라 승리를 경험하는 통로가 됩니다. 생각해 보세요, 성도님들. 우리는 상처 가운데 살아갑니다. 상처 가운데. 외로워요. 슬퍼요. 아파요. 속상해요. 여러 가지 근심, 걱정, 염려가 찾아옵니다. 좌절감도 막 찾아오잖아요. 나는 원치 않는데 질병이 찾아오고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습니다. 우리를 상처받게 하고 우리를 아프게 만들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절대 우리의 상처를, 우리의 아픔을 외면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정죄하시는 하나님, 너 회개, 너 잘못했지, 무조건 우리를 정죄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우리의 아픔을, 우리의 상처를 깊이 깊이 이해하시고 살피시고 고치시는 그러한 주님, 예수님 하나님. 하나님이 돈 많은 부자만 찾으시고, 하나님이 강한 자, 권력을 가지고 똑똑하고 잘난 사람만 하나님이 찾으시면 우리는 어떡하래? 우리는 어떡하래? 아니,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이 깨어지고 부서지고 상처받았을 때 우리를 찾아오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치료의, 사랑의, 능력의 하나님이라는 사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도님들, 우리가 상처가 있을 때 어떻게 해요? 아우 부끄러워, 아우 창피해, 아우 감추는 게 아니래요. 상처는 부끄러운 게 아니랍니다. 그걸 하나님 앞에 내어놓으라는 거예요. 고백하라는, confession, 고백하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치유의 손길을 우리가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시간 예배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주어진 상처를 뛰어넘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의 치료하심을, 하나님의 회복하심을 맛보기를 원하신다면 우리의 모든 아픔 상처를 하나님께 고백, confession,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윗 보세요. 다윗이 범죄합니다. 다윗이 범죄할 때 어떻게 자신의 죄와 고통과 상처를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내려놓잖아요. 하나님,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과 같습니다. 내가 감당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나를 불쌍히 여기세요. 눈물로 눈물로 회개하며 기도하잖아요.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 우리의 마음의 모든 무거운 상처, 짐 어떻게 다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그때 이제 치료가, 회복이 시작, 출발됨을 믿습니다. 그 다음 우리는요, 상처를 부정하면 안 돼요. 상처를 숨기고 감추면 안 돼요. 절대 거기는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수가 없어요. 다윗처럼 고백하라 그랬죠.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공동체 안에서 구역, 전도회, 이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해요? 이 나의 아픔과 상처를 같이 나눠야 됩니다. 쉐어. 나를 위해서 기도해 달라고. 근데 우리 어떻게 해요? 자존심이 있고 아우 창피해. 기도 제목을 우리가 안 나누고 못 나누잖아요. 나눠야 돼. 기도 제목이에요. 야고보서 5장 16절에 너희 죄를 서로 뭐하라 했어요? 고백하라. 그래서 병 낫기를 위하여 다 같이요, 서로 기도하라. 서로 혼자 개인 플레이, 혼자 기도하는 게 아니라 서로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역을, 그래서 어떻게 해요? 전도회, 선교회, 그래서 각 기관 부서를 하나님이 조직하게 하시고 만들어주고 같이 기도하라고, 같이 협력하라고, 같이 나누라고, 분담하라고, 협력하라고. 그래서 교회는요, 교회 공동체는 상처를 나누고 그 치유하는 사랑의 공동체가 되어야 됩니다. 이 시간 성도님들, 우리의 아픔과 상처는 금방 회복되는 게 아니에요. 약간 시간이 필요합니다. 타임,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냥 바로 주님이 뭐 치료하실 수도 있지만 어떻게 해요? 일반적으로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치료의 과정을, 치유의 과정을 우리가 어떻게 인정하고 신뢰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 상처가 났는데 금방 후시딘이 더 좋나? 또 뭐가 있더라? 뭐가 있어요? <laughs> 마데카솔. 그 성분이, 그 효능이, 효과가, 방법이 다르대 하여튼요.
금방 낫는 게 아니에요. 금방 새살이 어머나 금방 새살이 돋는 게 아니에요. 시간이 필요합니다. 마음의 상처도 영혼의 상처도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 안에서 점진적으로 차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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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치유가 되는 거죠. 로마서 8장 28절 잘 아시는 말씀이죠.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뭘 알아요? 난 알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다 같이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뭘 이룹니까? 선을 이룹니다. 악이 아니라 선을 이룬다 그랬어요. 이걸 또 우리가 오해해서 아, 상처 자체는 선하다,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됩니다. 상처 자체가 선한 건 아니. 왜? 상처가 나에게 고통이 되고 아픔이 되잖아요. 아야, 아야, 전 주사 맞는 게 너무너무 무서워. <laughs> 주사. 고통의 고통, 아픔의 상처는요. 근데 하나님은 그 상처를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시는 그러한 하나님이라는 거죠. 이번에 한 주간 동안 춘천 성시 선교대회가 은혜 가운데 마쳤습니다. 서울 온누리교회 이재호 목사님 오셔갖고 또 귀한 말씀 주시고, 금요일 날은요, 금요일 오신 이 강사 목사님은요, 이종필 목사라고요. 생긴 게 누가 드냐? 표인봉 아니면은 유해진, 이렇게 닮은 목사님의. 근데 어떻게 해요? 그냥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주고, 은혜를 많이 받고, 청년들, 선교단체, 대학생들 너무 많이 와서 같이 그냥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했는데요. 그때도 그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했어요. 요셉을 예를 드는데 저도 요셉을 또 같이 예를 들 수밖에 없습니다. 요셉은요, 형들의 시기로 노예로 팔려가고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는 깊은 상처를 받았잖아요. 아니, 형들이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왜 나에게 이러한 아픔과 고난을, 상처를 주십니까? 막 속상하고 답답하죠. 그러나 요셉은요, 고난과 시련과 환난 속에서도 많은 상처를 받았지만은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인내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요셉을 어떻게 해요? 하이, 높여주시잖아요. 요셉을 통해서 그의 가족이, 그의 집안이, 이 히브리 민족이 또 구원을 받잖아요. 요셉의 삶은 아시다시피 고난의 연속입니다. 상처의 연속이에요. 이제 요셉이 이집트 애굽의 국무총리, 총리 대신이 됩니다. 형들에게 뭐라 그래요? 당신들은, 형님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나를 해코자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무엇으로 바꾸셔요? 선으로 바꾸셨습니다. 이게 요셉의 고백입니다. 와, 형제들의 그 악함을 하나님은 선으로 체인지, 바꾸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요셉이요, 이제 모든 상처 아픔을 딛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자리에 이제 서게 되잖아요. 창세기 41장에 요셉이요, 애굽 이집트 땅에서 아들을 낳습니다. 그 아들이 누구예요? 무슨 세? 이문세? 므낫세하고 에브라임 두 아들을 낳는데요. 므낫세라는 아들을 낳으면서요, 이 요셉이 하는 말이, 하나님, 창세기 41장에 나와요. 하나님이 나를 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을, 자기네 집은 갈등, 다툼, 이복 형제들 간의 싸움과 그 편애가 있고 미움이 있고 증오가 있는 그러한 집안이었어요. 야곱의 집안은요. 예? 요셉의 집안이요. 그런데 어떻게 요셉은 내 아버지 야곱의 온 집을 잊게 하셨다. Forget, forget, 잊게 하셨다. 잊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므낫세라는 이름의 뜻이 뭐예요? 하나님이 잊게 하시다. 잊어버리게 하시다. 두 글자로 뭐예요? 망각, 망각. 하나님이 요셉의 모든 상처와 고통과 아픔을 다 잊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지 치료와 회복의 삶이 주어지는 거죠. 요셉은 배신의 삶을 살았습니다. 배신당했잖아요. 그 배신의 상처 아시잖아요. 나를 배신해? 나를 떠나? 그러나 하나님이 요셉의 삶을 고난과 상처를 다 잊게 하셨다. 상처를 다 덮어주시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두 번째 아들이 이름이 뭐라고요? 무슨 라임? 에브라임, 에브라임. 에브라임의 뜻은요, 강성하다, 번성하다, 이러한 뜻입니다. 하나님이 번성하게 하고 강성하게 하시잖아요. 모든 상처와 아픔을 잊게 하신 하나님, 므낫세. 그 하나님이 이제는 에브라임, 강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고 형통하게 하고 번창하게 하고 창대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요셉이 어떻게 해요? 노래하고 찬양하는 거죠. 성도님들, 그래서요, 삶 속에서 좀 우리가요, 나쁜 거, 나쁜 거, 안 좋은 거, 예? 이건 뭐예요? 다 망각해야 돼. 잊어버려야 됩니다. 근데 우리 어떻게 해요? 좋은 것은 기억 안 하고 나쁜 거, 나한테 섭섭하게 해준 것만 우리가 생각하고 기억하는 것 같아요. 막 짜증나, 신경질나, 아무개가 너무 막 얄미워, 얄미워. 꼴밤이라도 한 대 막 주고 싶어. 그래서 좋은 것만 생각하세요. 좋은 일만, 좋은 것들만, 좋은 추억만 우리가 기억할 때 그 삶이 행복하고 상처를 우리가 치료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정리합니다. 보세요. 다 같이요. 하나님은 내 삶에 주어가 되십니다. 무슨 어? 무슨 어? 준기야, 무슨 어? 주어가 되는 거예요. Subjective. <laughs> 주어, S, 주어가 돼요. 하나님이 내 삶의 주어가 되면 우리가 고백해야 됩니다. 내가 주어가 돼. I, my, me. 내가 주어가 되면 안 돼요. 나는 항상 뭐가 돼? 목적어가 돼야 돼요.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시고 주어가 되시고 나는 목적어. 이러한 역할을 해야 됩니다. 요셉 보세요. 너희가, 당신들이, 형님들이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나를 해코지하고 나를 죽이려고 했지만은 하나님은 그것을 어떻게 했다고요? 선으로 바꾸셨습니다. 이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주어가 되셔야 돼요. 아우, 누구 때문에 내가 너무 고생했다. 앞에 개가 붙어 개고생했다. 아우, 내가 누구 때문에 실패했어. 내 누구 때문에 상처받았어. 이게 우리들의 모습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마인드, 생각을 어떻게 바꿔야 됩니다. 체인지. 하나님이 내 삶의 주어, 주인이 되시도록 내 삶을 해석하세요. Interpretation. 아, 그래, 맞아. 사람이 나를 버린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홀로 세우셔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셨다. 이렇게 우리가 삶을 해석하세요. 내가 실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낮추셔서, 로우, 낮추셔서 나의 교만을 컷 꺾으시고 나의 길을 준비하셨다. 이렇게 우리가 삶을 해석하세요. 누가 나를 해코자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선으로 바꾸셔서 더 큰 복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그렇게 믿고 확신하고 고백을 하셔야 됩니다. 아, 내 우연히 내가 병들었다. 그게 아니에요. 어쩌다 병이 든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 질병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의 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 파워, 능력을 보여주시기 위함이라는 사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 인생은 이제 끝이야, 끝이야. 아니에요. 하나님이 새롭게 우리의 삶을 시작하게 하시고 출발하게 하시는 그러한 하나님. 그래서 성도님들, 우리에게 상처가 있어요. 우리의 몸과 마음이 아파요. 그러나 하나님의 치유, 치료의 시간 우리가 믿고 확신하고 기다리고 고백을 해야 됩니다. 다시요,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인내하면서 우리가 9월의 삶을, 남은 삶을 살아야 됩니다. 시편 126편 5절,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 눈물을 흘리면서 씨를 뿌리는 자는 어떻게 해요? 다 같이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기쁨을, 사랑을, 은혜를, 능력을, 치료를, 고침과 회복을 허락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십니다.
마칩니다. 성도님들, 치유받은 마음으로 고침받은 삶 속에서 이제는 다른 이들을 사랑하고 섬기면서 9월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다 아파봤잖아요. 우리가 실패도 해봤잖아요. 산전수전 공중전 다 겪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러한 아픔을, 슬픔을, 상처를 만난 이들을 어떻게 우리가 도와주는 거예요. Help, 손잡아 주는 거예요. 일으켜 주는 거예요. 그들의 삶을 어떻게 우리가 붙들어 주는 거죠. 이걸 하나님이 원하시는 겁니다. 요셉처럼, 요셉처럼. 그리고 용서가 필요합니다. 상처 준 사람을 뭐 하라고요? 용서해야 됩니다. 이게 멋진 믿음, 멋진 신앙이, 이게 아름다운 신앙이에요. 그래서 용서는 어려운 거예요, 사실. 내가 누굴 용서한다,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뭐하다? 가능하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아셔야 돼요. 요셉처럼, 요셉이 형제들을, 이복 형제 10명 형들을 용서했잖아요. 사랑했잖아요. Blessing 축복했잖아요. 형님들 이제 더 이상 걱정 마세요. 내가 다 챙겨주고 내가 당신들의 자손들, 조카들 내가 다 챙겨주겠다고 내가 해주고. 용서하고 사랑하고 축복하잖아요. 시간, 성도님들, 고난은, 상처는 나를 성장시키는 하나님의 도구입니다. 나를 업그레이드, 성장, 성숙시키는 도구가 바로 고난이. 그게 바로 뭐라고요? 상처입니다. 상처. 상처. 이 상처를 우리는 말씀으로, 복음으로 극복하고 뛰어넘어야 됩니다. 시편 34편 18절 하나 마지막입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어떻게 해요? 가까이 하신다. 중심으로 통회하는 자, 회개하는 자를 세이브, 구원하시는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야 됩니다. 상한 마음을, 가난한 심령으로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나갈 때 예수님은 우리에게 구원이 되시고 치료가 되시고 능력이 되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치료자, 예수님은 완벽한 치료자가 힐러, 치료자가 되시는 거예요. 치료주는 우리가 만나야 됩니다. 십자가 보혈 자비의 손길로 상처 입은 너를, 나를 어떻게 해요? 고치시고 치료하시는 예수님이심을 믿습니다. 9월의 삶 속에서 힘들고 어려울 때, 상처가 있을 때 예수님 앞에 나가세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드시고 승리의 주인공, 은혜의 주인공, 축복의 주인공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과 능력은 우리의 아픔을, 우리의 상처를 치료하고 회복하게 하시는 그러한 능력이라는 사실을 믿으시면서 말씀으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으로 모든 영육간의 상처를 뛰어넘으시고 9월의 날들 또 한 주간도 은혜와 승리와 축복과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을 받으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삶 속에 아픔이 있습니다. 상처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오셔서 우리 아픔과 상처를 싸매시고 치료하시고 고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모든 상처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깨끗하게 온전하게 치료하시고 고쳐주시어서 회복의 삶을, 은혜의 삶을, 강건한 삶을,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소서. 가정 공동체와 우리 교회 공동체가 서로 위로하고 용기를 북돋워주고 서로를 사랑하며 서로를 축복하고 격려하는 아름다운 신앙의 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도 모든 상처와 아픔을 뛰어넘고 하나님 앞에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다시 한번 우리 2절만 찬양합니다. 2절 다시 기적의 하나님 2절. 내 영혼아 내 영혼아부터 내 영혼아 초등 기적의 하나님 내 영혼아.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낭망하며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 얼굴에 도우심을 인하여 내가 오히려 찬송하리라. 아멘. 나의 좋으신 하나님, 나의 좋으신 주님, 죽은 자를 살리며 죽은 자를 살리며 모든 병 모든 병 모든 병을 고쳤던 주님. 아멘. 기적의 하나님, 기적의 하나님, 능력 능력의 하나님, 그는 나를 고쳐주셨네. 아멘.